조연의 기쁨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배우들입니다. 유해진, 강신일, 김상호, 오달수. 네, 여러분이 많이 보았던 배우들입니다. 이 배우들의 공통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이 배우들은 영화나 드라마를 빛내는 명품 조연들입니다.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이 영화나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싶어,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인생에서도 누구나 주인공이 되고, 되고 싶은 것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신가요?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주연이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주인공이나 큰 무대를 빛내줄 조연이 되시고 싶으십니까? 이러한 질문들은 각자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 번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해답은 성령님께서 각 심령들 가운데 해결해 주실 거라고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은 한 단어로 축약을 한다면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세분화적으로 나누게 된다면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게 되는데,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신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구약이 말하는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인, 자이심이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죽고 예수는 살고 나는 없어지되 주님이 나타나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길을 가는 주님을 따르던 가장 가까운 측근이라고 불리던 제자들의 동상이몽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왕으로 오실 때에 한 자리를 차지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제자를 통, 제자들을 통해서 지금 우리의 모습도 비춰봐야 할 것입니다. 말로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면서 실제로 제자들과 다를 바 없는 우리는 제자들과, 제자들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는 것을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 살고 하는 일마다 다 해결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하는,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고 육신의 아픔이 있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는 것일까요? 그것에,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복들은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을 생각하고 있다면 미신을 쫓는 사람들이 값비싸게 부적을 사는 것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내가 경험한 것으로 국한시켜 생각하고 바라보는 것들은 굉장히 위험한 현상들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인생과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내가 하나님이 되시는 그 주인의 자리를 꿰차고 앉을 수 있는 잘못된 생각으로 나아가는 방향으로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오늘 주신 본문을 통해 함께 알아가길 소망합니다. 첫째로는 쫓기는 삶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보다 먼저 등장했던 세례 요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말라기 이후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혜성과 같이 나타나 회개를 선포했던 자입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심지어 예수님에게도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이 메시아, 즉 그리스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유명세를 찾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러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와 다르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드는 현장을 목격하고 자신의 스승인 세례 요한에게 초조한 마음으로 오늘 본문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통해 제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이에 요한의 제자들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이라는 호칭보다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까닭은 예수를 깎아내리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세례 요한이 많은 인파들을 누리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는데 예수라는 사람이 등장했을 때 사람들이 다 예수께로 몰려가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라는 표현보다 요단강에서 요단강 저편에 있는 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정서를 그대로 담은 속담이 있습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입니다. 우리는 제자들이 말한 일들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는 최고 일 등을 향하여 불철주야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초조하고 쫓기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나의 인생이 주연이 되고자 인생 역전을 꿈꾸는 사람이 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혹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에만 집중하고 있는지 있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주연이 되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얻어진 일 등의 자리, 정상에 오르면 그 목표를 이루었기 때문에 마음을 편히 두는 것이 아니라 정상의 자리에 오른 사람들은 정상을 만끽함보다 정상에 서게 되는 순간 내리막길을 걷게 되지 않을까 순간순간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들을 갖기 시작합니다. 성경에서는 이러한 경험들을 했던 인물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가득한 왕이었지만 권력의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에 보면 사울이 죽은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라는 백성들의 칭호를 듣게 됩니다. 그랬을 때 백성들이 왕이었던 사울보다 다윗을 더 인정한 것을 보면서 사울은 자연스럽게 쫓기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울은 초조해지기 시작하면서 다윗을 적으로 생각하고 불안, 초조, 분노 조절 장애, 두려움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쫓아가는 삶에서 다른 무엇가에 쫓기는 삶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쫓기는 삶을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 독대하는 광야로 나가야 합니다. 독대는 어떤 일을 의논하려고 단둘이 만나는 일, 주로 윗사람들과 만남을 이룬다라는 구, 국어사전에서의 정의가 있습니다. 지식으로 아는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과 끊임없는 일대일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독대라는 것은 그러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할 수 있는 광야 같은 장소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광야는 사람 살기에 척박한 땅입니다. 광야는 그러한 장소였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누구의 보내심을 받고 광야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이러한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스스로 광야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러기에 세례 요한은 이십칠 절과 같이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문맥의 구절을 보게 되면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는 것은 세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살면서 하나님과 광야에서 독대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세례뿐만이 아니라 생활하는 모든 범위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도 삶에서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독대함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절대평가가 아닌 상대평가로 기준을 잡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절대평가는 나의 가치로만 기준을 잡게 되고 내가 시험에서 일 점만 맞아도 비교할 대상이 없기 때문에 빵점 맞지 않, 않, 않았기 때문에 일 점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평가가 절대평가입니다. 그러나 상대평가는 내가 구십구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맞아도 내 위에 백 점 많은 사람, 사람들이 있다면 구십구 점의 점수는 낮게 가치가 먹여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세례 요한은 하나님과 독대하는 광야에서의 상대평가를 통해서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곧 내 뒤에 오시는 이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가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일 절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정확하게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 나의 삶의 자리에서 감당해야 할 사명을 깨닫는 사람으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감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세 번째로는 부르심을 입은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살아야, 살아야 한다는 표현도 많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명자의 자리를 주었을 때 우리는 그 사명자의 자리를 살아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의 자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 절에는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세례 요한은 나보다 먼저 계신 이가 계셨다라는 자의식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가 그리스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졌다면 인간의 죄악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이기 때문에 세례 요한 또한 충분히 예수님보다 높아질 수 있는 생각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증거할 사명자라는 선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조연의 기쁨을 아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고백 속에는 조연의 기쁨이 충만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드러났다가 사라지는 존재라는 조-, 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먼저 닦을 수 있는 그 역할을 즐거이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이지 하객이나 흔히 말하는 외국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들러리라고 하죠. 친구가 두세 명의 입장을 동시에 해서 신랑과 신부를 빛나게 해주는 역할을 들러리라고 합니다. 들러리가 주인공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들러리는 신랑과 신부를 빛나게 해준 그러한 역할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의 자세는 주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는 흥하여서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을 사는 자들의 고백은 내 인생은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분의 들러리여야만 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주님께서 주인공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조연이 되어야 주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실 때에 내 인생은 주님의 수준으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들러리는 신랑과 신부의 입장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신랑과 신부의 위치까지는 서포트해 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됩니다. 세례 요한은 조연의 역할로서 오직 주님만을 드러내고 자신은 무대 뒤로 사라지는 것을 완벽히 소화해낸 사람입니다. 그 후에 세례 요한의 이렇게 빛났던 조연의 모습이 없어지고 감옥에 갇혀 죽을 날 말, 죽음을 기다리는 세례 요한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 제가 만약에 세례 요한의 입장이었다면 이게 제대로 되는 것이 맞나? 내가 가는 길이 맞나? 라는 생각을 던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연의 역할이 있었을 때는 그래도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일이 있었지만 그 조연의 역할이 마치고 난 다음에는 감옥에 있는 신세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도 이러한 생각들을 우리 자신에게 질문으로 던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끝이 달랐습니다. 주님께서 인정하신 인생 중에 최고의 성공자가 되었습니다. 조연, 들러리의 인생이었지만 주님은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을 통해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삶, 복음의 삶은 힘써 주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직 우리의 주인공이시고 철저히 나는 들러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라 하면서 예수님을 이용해서 내가 주인공이 되려는 잘못에서 벗어나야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큰 시야를 가지고 우리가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 세례 요한은 심지어 자신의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기까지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제가 봉독해 두도록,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눈앞에 보이는 나의 이익과 손해로 울고 웃는 삶에서 벗어나서 손해만 보는 바보와 같이 보일지라도 우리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위한 들러리가 되고 사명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참된 평안과 기쁨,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온전히 맛보게 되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의 행복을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그냥 행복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행복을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한 들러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들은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 조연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사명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 우리에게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실 때에 우리가 세례 요한의 삶을 살아내지는 못할지라도 우리가 그 삶을 닮아가려고 노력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자의 자리를 끝까지 사수하고 그 삶들을 끝까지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